가봐야 벤치 실패, 우레이 유럽 권장에 반기든 중국 언론. 한 중국 언론이 축구 영웅 우레이의 유럽 진출 권장에 반기를 들었다. 이천이 한일 월드컵 이후 이십 년 만에 월드컵 본선 진출을 노리는 중국의 꿈이 무산될 위기다. 이달 열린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일, 이 차전에서 호주, 일본에 연달아 패하며 이 연패 비조 최하위로 추락했다. 엘케손을 포함한 브라질 국적 다수 선수들을 귀화시키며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고 합숙까지 했지만 소용없었다. 중국에서 유일한 유럽파인 우레이도 힘을 못 썼다. 이에 중국 언론, 팬들, 브라질 언론까지 나서서 중국을 연신 비판하고 있다. 우레이는 당시 최종 예선이 끝난 후 에스파뇰로 복귀하기 위해 공항으로 향했다. 이때 대부분 유럽파인 일본 선수들과 조우했다. 구 일 많은 생각이 들었다며 웨이보를 통해 장문의 글을 남겼다. 자신의 플레이를 반성했고 중국이 나아갈 방향에 관해 언급했다. 핵심은 일본과 격차를 냉정하게 인식한 계기였다. 시스템적인 면이 잘 갖춰져 있다면서 중국 선수들이 유럽에 와서 분위기와 환경을 느꼈으면 한다. 내 경험을 토대로 젊은 선수들에게 꿈을 주고 싶다. 공유하면서 중국 축구 발전에 기여하는 게 목표다. 스스로 경험하면서 격차, 단점을 인식했으면 한다고 당부했다. 이를 지켜본 중국 스포츠 매체 에스피오알티에스씨엔은 우레이의 발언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모양이다. 십육 일 매체에 따르면 우레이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. 맹목적으로 유럽에 가서는 안 된다. 유럽에 진출해도 실패, 사례가 계속 생기기 때문이라고 강조했다. 극소수를 제외하고 그들은 대부분 벤치에 앉아있을 뿐이다. 결국 짐을 싸고 돌아와야 한다. 반대로 중국에 왔을 때 실력을 인정받으며 계속 뛰면서 명성을 얻을 수 있다. 우레이를 예로 들었다. 이천십구 년 에스파뇰로 이적한 후 존재감을 드러냈지만 이부 리그로 강등된 지난 시즌 선발 출전 기회가 조금씩 감소했다. 중국의 에이스조차 유럽에서 힘든 싸움에 직면했다. 중국의 젊은 선수들이 유럽으로 가는 것은 큰 무대에서 먹잇감이 될 뿐이다. 염려되는 점은 아직 중국이 협회 차원에서 해외 이적의 규모를 확대해 나갈 방침을 갖고 있다. 우레이도 어려운 상황이라며 아쉬움을 토로했다. 스포탈코리아 이현민 기자 취재 문의 이메일 주소.